DMCSK뷰아이파크포레 9월 둘째 주 전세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22평형이 4억 2천, 24평형은 4억 5천, 30평이 5억, 33평형이 5억에서 6억, 38평형은 6억 5천, 45평형은 8억 3천부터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아이파크포레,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환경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DMCSK뷰아이파크포레는 수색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DMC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상암동 출퇴근이 도보로 가능한 직주 근접의 단지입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강변북로 내부순환도로 진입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DMCSK뷰아이파크포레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 10분에서 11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DMCSK뷰아이파크포레에서 홈플러스까지는 자차로 9분에서 11분 거리입니다. 단지와 가깝게 서울 수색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DMCSK뷰아이파크포레는 수색동 신축 3개 단지 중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대단지 아파트로 단지 뒤로는 자연이 함께하고 단지 조경도 예쁘고 전체 단지가 단절이 없이 하나의 단지로 조성되어 만족도가 우수한 단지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으로 연락 주세요.